오늘은 퇴거위로금에 대해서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퇴거위로금이란 말이 나오기 시작한 게 사실은 홍남기 부총리죠, 부총리. 이분께서 자기 집을 매매하는 과정에서 세입자분을 내보내기 위해서 세입자분과 합의하면서 퇴거위로금이란 말이 이제 회자가 됐고, 그런 이유로 지금 시장에서 빈번하게 그 세입자분과 집주인분이 이 합의를 통해서 이 퇴거위로금이 계속 오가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과연 이 소득에 대해서 이 세입자가 받은 이 소득이 과연 세금을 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런 부분이 좀 이슈가 돼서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정보 차원에서 오늘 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기사를 한번 읽어드리면, 위로금, 퇴거가 빠졌죠. 퇴거위로금 2천만 원 받고 전세를 뺐는데 세금이 300만 원, 뭐 이렇게 물음표가 있습니다. 뭐 새로 바뀐 임대차 보호법이 시행되면서 전월세 주택시장 거래할 뒷돈이 오가는 사례가 늘었다. 세입자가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지 않는 조건으로 집주인에게 받는 이른바 퇴거위로금이죠. 이걸 주고, 퇴거위로금을 주고 세입자를 내보낸다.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런 일들이 최근 계속 빈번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과연 과세 대상이냐 아니냐라는 그 내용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퇴거위로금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는 조건으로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목돈을 요구하며 생긴 비용이다. 앞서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보유한 아파트를 팔기 위해 퇴거위로금을 지급한 것으로 알려져서 논란이 되고 있다. 논란이 일기도 했다. 하지만 기재부는 최근 전세 퇴거위로금에 세금을 물릴 수 있는지 검토한 뒤 위약금이나 배당금이 아니라 사례금에 해당한다면 기타 소득 과세 대상에 해당한다고 결정했다. 그러니까 세금을 과세하겠다는 내용이죠. 기재부는 전세 퇴거위로금은 임대차 계약 내용, 지급 목적 등에 따라서 과세 여부가 달라질 수 있고 사안별로 과세관청의 사실 판단이 필요하다면서 구체적인 사안에서 전세 퇴거위로금이 위약금 또는 배상금이거나 사례금에 해당되는 경우 기타 소득으로 과세할 수 있다고 밝혔다. 현행 소득세법상 위약금 또는 배상금과 사례금은 기타 소득에 해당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네. 다만 전세 퇴거 위로금이 집주인의 일방적인 계약 파기로 생긴 세입자의 손해를 배상하기 위해 지급한 돈이라면 그 금액만큼은 과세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다. 그 금액만큼은 과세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다. 예를 들어 계약갱신 청구권, 일명 깨갱권이죠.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세입자가 이를 철회하는 조건으로 퇴거위로금, 어떻게 보면 합의금이죠. 합의금. 퇴거위로금을 받을 경우에 실제 손해액이 1,000만 원인데 이보다 많은 2천만 원을 받았다면 1,000만 원만큼은 기타 소득으로 과세한다는 것이다. 기타 소득세율이 15에서 30%네요. 그럼에도 손해 범위를 어디까지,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거죠. 손해 범위를 또 어디까지 할 것이냐, 1,000만 원이 맞느냐, 아니면 2천만 원 전체가 다 손해 범위냐, 그걸 어떻게 산정하냐는 거죠. 손해를 어떻게 산정할지 근거도 없고 애매합니다. 그래서 기재부는 이제 궁색한 이제 변명을 하는 거죠. 기재부는 이사비나 부동산 중개 비용을 지급하는 정도는 과세 대상이 안 되는데 과세에서 제외해주는 사회 통념상 과도하게 받을 경우에 사실 판단할 여지가 있다고 했지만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있다. 상당한 여지가 있죠. 논란에. 이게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집주인이 집을 팔았어요. 근데 집을 팔았는데 이분이 예를 들면은 1가구 1주택인데 양도세 비과세라면 그냥 서로 돈 주고받고 그냥 세금 신고 없이 그냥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집을 파는 집주인들은 대부분 다 다주택자들이에요. 주택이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양도세가 발생합니다. 양도세 요즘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그 양도세를 줄이기 위해서 이 퇴거 위로금만큼을 그 양도세에서 공제를 받기 위해서 지금 이걸 세무 쪽을 계속 좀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대로라면 제가 세무 쪽에도 물어보니까 양도세에서 그 공제 항목으로 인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제되는 것들이 아시다시피 취득세 낸 거, 그리고 취득세 등록세 낸 거하고 인테리어 비용하고 법무사비, 복비 정도 이런 것들은 이제 공제하고 이제 양도 차익에서 그걸 공제하고 이제 양도세 과표를 잡는데 공제 대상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집을 매도한 분들, 그러니까 그 집주인은 그것도 이제 늘 넣어서 좀 양도소득세 줄여보려고 이걸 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만약에 세입자가 2천만 원 합의했는데 세입자한테 300만 원이 또 세금이 발생을 해요. 예를 들면 그러면 세입자는 1,700만 원만 받는 거거든요. 그 집주인은 어떻게 줘야 되냐면 2천만 원이라고 신고를 하고 300만 원을 또 원천징수를 해서 따로 또 신고를 해요. 원천징수 신고를. 그럼 이제 집주인도 좀 머리가 아프죠. 그리고 세입자는 일단 기분 나쁘고요. 2천만 원 주기로 했는데 세금을 원천징수하고 주니까 기분 나쁘죠. 그리고 또 하나 머리 아픈 건 뭐냐면 그 세입자는 그 다음에 또 종소세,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그걸 또 합산해서 또 신고를 해야 돼요. 번거롭죠. 신고하는 것까지 좋은데 그렇게 되면 작년도에 자기가 예를 들면은 봉급생활자 같은 경우에는 연말정산 다 끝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또 이 금액 막 2천만 원 또 합산하게 되면 뭐 1,000만 원이면 1,000만 원, 2천만 원 합산하게 되면 그 과표가 또 흔들리거든요. 그 작년 연말정산 끝났는데 그 1,000만 원이 들어가면서 세금 그 누진세율 구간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세금을 돌려받았던 거를 다시 또 토해낼 수도 있고 더 낼 수도 있는 거. 그래서 이 세입자도 굉장히 이걸 좀 꺼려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 현장에서는 그냥 주고 끝내는 것 같아요. 이걸 뭐 복잡하게 집주인이 그 원천징수해서 세금 공제하고 세입자한테 주고 세입자는 그렇게 공제하고 세입자한테 주고 그 세금을 갖다가 집주인이 또 복잡하게 또 원천징수 신고를 하고 그리고 또 세입자는 또 다음에 5월달 종소세 5월달 신고할 때 그 금액 또 추가 신고하고 소득 신고하고 기타 소득으로 굉장히 번거롭고 실리가 없기 때문에 물론 뭐 집을 판 집주인은 실리가 조금이라도 있겠죠. 조금 남긴 하겠지. 근데 그 과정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서로 꺼려하는 게 이제 현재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현재 이게 돌아가는 그 시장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만들었고요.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시장에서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부동산 거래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이런 정보 계속 받고 싶다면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